떠오르는 태양 아래 빛나는 우리의 세계 저 끝까지 Let it fly.
안녕하십니까, 신류입니다.
조심스레 넣어둔 낡은 저 뒤에 난 몰래 접어두었던 희미한 나의 미래도 작은 답답해 문을 열고 Just live your life 그냥 따라
자, 제가 이번에 신캐 아델을 키워왔습니다. 그래갖고 이제 이 아델로 오늘 할 일은 시그너스를 한번 잡아볼 건데요. 얼마나 잘 잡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가보시죠.
너도 알게 될 거야. 하얀 날개를 펴고 Let it fly. 어둠을 지나 저기 하늘 위로 부서져 가더라도 부딪혀 날아올라봐. 다른 미래에서 나를 기다려줘. 저 문이 열리는 바로 이 순간 Catch a dream.
어제와 같은 풍경, 매일 같은 생각, 같은 모습뿐.
기본 4번만 걸고요. 목걸이는 일부러 바꾸지 않겠습니다.
이제 그만 일어나 네 꿈에 부딪혀봐.
가겠습니다.
약속되지 않은 또 다른 세계.
끼고
겪은 모든 게 그저
리스토어까지 켰습니다.
느껴질 때 내가 널 위해 노래 부를게.
루잉.
혼자가 아니야. 널
모든 스킬을 다 때려 박았습니다. 와, 피 나는 거 봐. 개말도 안 돼.
뒤덮인 어둠 속에 미소 짓고 있는 희망의 그림자. 돌아보지 않는 너
와, 무슨.
빛나는 네 영혼에 Go fight show your energy. 할 수 없는 내일로 너를
와, 진짜 개말도 안 된다. 캐릭터. 솔직한 감상평을 들려드리자면 지금 역대급입니다. 어떤 캐릭터들보다. 제가 이 캐릭터를 좀 템을 잘 맞춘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템이 잘 나온 거에 비해서 잘 맞춘 거로 쳐도 그냥 너무 센데요? 와, 뭐 이리 세냐?
아, <laughs> 실수로 스킬 잘못 발동할 때가 있네요, 이거.
알 수 없는 내일로 너를 젓고 있는 황혼이 깃든 눈동자.
오, 아, 못 피했어. 그래도 컷. 몇 분 걸렸지?
문득 눈을 떠보면 어제와 같은 풍경, 매일 같은 생각 같은 모습뿐.
오, 엄청 짧게 걸렸습니다. 말도 안 돼. 컷 내는 시간
이제 그만 일어나 네 꿈에 부딪혀봐.
너무 빨라.
약속되지 않은 또 다른 세계. 가끔 모든 게 그저 힘들게 느껴질 때 내가 널 위해 노래 부를게.
와, 캐릭터 너무 좋아. 너무 잘 나왔어. 이거 점프도 이거 돌아왔고, 너프 먹은 거.
혼자가 아니야. 널 둘러싸고 있는 힘이 느껴진다면 Go fight, show your energy.
그 대신 이거는 안 돌아왔긴 하지만, 그래도 셉니다. 와,
뒤덮인 어둠 속에 미소 짓고 있는 희망의 그림자.
진짜 말도 안 돼요. 아, 제가 제외한 게 있는데, 이거 있습니다.
돌아보지 않는 너 몸을 쫓고 있는 빛나는 네 영혼에 Go fight, show your energy.
이거. 올스탯 15%, 공마 15, 보공 10%, 방무 10%,
알 수 없는 내일로 너를 쫓고 있는 황혼이 깃든 눈동자.
PHP, MP 750% 추가, 아, 750 추가, 추가 경험치 10%, 아킨포스 30인데, <clears throat> 이걸 제외한다고 해도 셀 겁니다. 이 캐릭터는 아마도. 그냥 이런 식으로 잡으면 그냥 셉니다. 아슬아슬하게 잡는 게 아니라 거의 1분 컷 내버렸잖아요, 캐릭터를. 그러면 약할 수가 없습니다. 약할 수가. 자, 이지시그를 한번 잡아봤는데요. 정말 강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만 물러가겠고요. 아직 아들을 키우시지 않으신 분과 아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어서 아들을 키워서 이번 출정지원 보상도 받고 저처럼 호쾌하게 보스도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상 신류였습니다. 빠빠.
절망은 메아리쳐 붉은 비 허공 속에.